네네, 지금 전화 괜찮으세요?
예.
제가 우리은행 그 부지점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뭐 국민은행도 하고 일단은 신한은행까지는 했거든요.
아, 전 내일 하실 줄 알았는데, 아, 예.
아, 왜냐면 이제 내일은 또 내일대로 또 알아볼 게 생길까 봐 미리 확인차 했더니 잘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도.
뭐라세요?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아예 솔직하게 안 되면 안 된다고 자기는 이제 성격상 성격 시원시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예.
왜냐하면 이 한도 소진이 거의 다 됐대요.
아, 우리은행이?
예, 예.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넣어보긴 넣어보겠다고 자기가 최대한 알아보긴 하겠는데 그래서 자기만 믿고 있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요새 그 빌딩 거래가 이제 저희처럼 맞나 봐요. 다른 분들은 또 이제 다 각자 말씀하신 포인트가 좀 다른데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와닿은 게 이걸 담보를 제가 이제 해서 많이 받고 싶어서 이제 자가랑 다른 거랑 다 끼워 넣고 싶다 했더니 암만 다 끼워 넣어도 아마 대출이 80%밖에 안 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예, 그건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고 35억 던진 건데, 80% 그러면은 32억이 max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32억인데 이제 32억에서도 일단은 40억에서 1억을 뺀 39억에 대한 80%죠.
예. 아, 보증금 때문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39억에 대한 80% 계산해봤더니 31억 2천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필요한 돈을 계산을 해봤더니 10억 정도가 필요해요.
예.
이제 여러 가지 뭐, 예, 다
취득세까지 다 해서.
예.
예.
해서 10억 정도가 이제 필요한데 여기에 이제 저희가 또 준비를 해야 될 돈이 이제 그걸 제가 매물을 내놨다 했잖아요. 근데 그게 언제 팔릴지 모르지만 그게 5억 정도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한 5억 정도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
아, 좀 기간만 늘려주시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80%만.
기간이 느린다는
게 뭐 잔금 날짜 말씀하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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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금 날짜를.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대출이 많이 소진이 되니까 또 그게 조금 걱정이고.
기간은 잔금 날짜는 얼마 정도 생각하시는데요?
저도 물건이 빨리 팔려야 되니까요. 제가 서둘러 보긴 하겠지만 3개월 정도는 잡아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여유 있게.
은행에서 3개월 뒤면 11월 달인데 그때 가능할까요? 대출 여부까지도 안 나왔으니까 그런 얘기는.
하지 못하겠네요.
아, 예, 아직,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대출 여부가 오면 제가 한번 여쭤보고 11월까지 대출이 가능한지
예.
그러니까 결론은요.
할지를 한번. 네.
최장 3개월까지고 이게 매수자 3개월인데 매도자가 오케이 하면은 3개월 하는 거고 만약에 오케이를 하기 싫다 좀 땡겨달라고 하면은 뭐 팔아서 잔금이 들어와야 되니까 그 3개월 해놓고 내가 처분하면은 좀 땡겨서 잔금을 치르겠다라고 한 줄 넣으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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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사이에 은행에서 3개월 후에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내일까지 주 금액 체크할 때 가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러면 이 대출이 근데 혹시나 이제 80%를 하면 31억 정도 되는데 더 나올 수도 있을까요? 그건 조금 힘들겠죠.
아니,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그건 저희 은행에서 조금 더 해주는 건데 뭐 1% 더 해줬다고 해서 문제시 되고 뭐 안 되고 이 차원이 아니잖아요.
예.
딱 못으로 80% 이상 못 해준다라고 법으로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아파트는 법으로 돼 있죠. PI 몇 프로 아니면 ATM 몇 프로.
안 된다.
예, 예.
근데 이 건물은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약간 은행에서 뭐 여유 자금이라든가 아까 우리는 통화하시면서 뭐 자금이 소진됐다 뭐 이런 얘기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런 것처럼 그러면 못 나오는 거고 안 되는 거고 그런 게 아니면은 1, 2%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걸 저는 더 만들어 보려고 35억까지 해달라라고 던져보자라고 했던 거고 그게 이게 지금 안 되는 분위기 흘러가고 있는 거고
예. 아, 아. 80% 해봤자 31.2억이라고 아까 우리.
그건 제가 우리은행은 지금 소진이 됐기 때문에 그러신 거고요.
예.
대출 못 해주는 거니까 아마 전화 오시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에 맞는 일반적인 답변을 해주신 걸로 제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내일 제가 신한은행, 국민은행, 하나은행 다 전화를 할게요. 아까는 제가 카톡으로 남기고 카톡으로 답변 받은 걸 제가 사모님한테 보내드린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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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라고요.
내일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은행들한테 얘기를 잘 해요.
네, 네. 네. 예.
어쨌든 예,
이거 좀 더 해주고 우리 길게 보자라고 얘기를 할게요.
예. 아, 예. 그러면 일단은 다 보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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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가 이제 가지고 놀 수 있을 만한 물건.
사모님은 정보만 다 주시면요.
네, 네, 네.
제가 사모님 거 이거 풀어주시면 오동협 저하고 길게 볼 수 있으니까 저 길게 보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할게요.
네.
은행에.
아, 예.
예,
그러면 하다못해 1, 2억이든 아니면 몇 천이든 아까 말씀하셨던 금액에서 조금이라도 제가 더 해볼게요.
아, 예. 감사해요, 대표님.
예.
예, 그만 고민하시고 좀 쉬세요.
네. 네, 그럴게요.
오늘 쉬셔야지.
네.
내일
여기저기 통화도 많이 하실 거니까 오늘
네, 네.
쉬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